절대값을 치기 전에 원래 절대값 치기 전에 그래프와 비교를 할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절대값 하기 전에 sin 2x였겠죠. 그럼 먼저 sin 2x 그래프를 먼저 그려야 돼. 그럼 1번 그려보면요. sin 2x 그래프는 너희도 알다시피 얘가 2파이가 되도록 하는 x가 주기 단위이기 때문에 주기는 파이야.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해서 여기가 파이가 되죠. 이렇게 반복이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근데 얘는 이 그래프고 절대값을 친 그래프는 뭐냐면 이 밑에를 접어 올려야 되니까 이렇게 접어 올라가. 이렇게. 그러니까 기존 그래프는요. 파이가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돈다라고 하면 얘는 절반이 돼서 2분의 파이가 주기가 되죠. 그래서 전체 절대값을 치게 되면요. 원래 그래프의 주기의 절반인 파이가 되더라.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돼요. 원래 주기가 파이니까 얘는 2분의 파이가 되더라. 이렇게 하셔야 돼요. 원래 절대값 치기 전에 주기의 절반. 그래서 얘는 2분의 파이. 4번도 한번 비교해 볼 거예요. 4번도 보면은 이 속에 코사인 2x 있죠. 코사인 2x 주기 원래 파이고 이렇게 그려주겠지? 이렇게 그려주고 원래 주기가 파이여서 여기가 파이거든요. 근데 얘를 접어 올려. 이렇게 전체 절대값이니까 접어 올리면 주기가 절반이 돼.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파이였던 게 절반이 돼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로 바뀌어요. 그래서 절반인 얘도 2분의 파이가 된다라는 거야. 그리고 5번하고 2번은 주기 다 할 거고 3번에 보면 3번은 x의 절대값 있는 거야, 얘는. 그러니까 코사인 4x하고 비교를 해야 돼. 자, 코사인 4x는 주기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가 한 주기인데 얘가 2파이가 되도록 한 x지점 얼마 될 거냐면 2분의 파이일 거예요. 근데 이건 전체를 접어 올리는 게 아니라 x에만 절대값이 쳐져 있단 말이야. X에만 절대값이 쳐져 있는 것은 이 이쪽 부분을 비어있는 상태로 두고 이 오른쪽을 이쪽으로 접어. 그래서 이렇게 접은 그림이 된다, 얘들아. 이쪽으로 왼쪽으로 접어준 게 x 절대값 그래프예요. 알겠지? 자, 그래서 얘는 주기가 어떻게 돼? 그대로죠. 한 바퀴가 2분의 파이씩. 주기가 그대로 2분의 파이가 되더라. 자, 그러면은 너희가 답 낼 수 있겠죠? 자, 마찬가지로 45번도 한번 해보면요. 이거 sin x가 이 속에가 원래 주기가 얼마? 2파이지. 전체 절대값을 하니까 절반이 돼서 파이가 되고 그래프 기형은 알아야 된다. 얘도 2파이인데 전체 절대값에서 주기가 반이 돼서 파이가 되고 접어 올리니까. 자, 4번 코사인 절대값 x. 이거는 코사인 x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얘를 절대값을 x의 절대값 치면 그대로 이거 접어주면 돼. 이쪽으로. 이쪽 방향 접어주면 돼. 그럼 주기가 똑같아요. 얘는. 원래 주기랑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어. 코사인 절대값 x는. 자, 그래서 얘는 2파이가 되고 답은 4번이 될 거고, 알겠죠?